안녕 두들리. 자, 아침이에요. 두들리는 배가 <laughs> 고파요. 밥 줘! 두들리가 소리쳤어요. 오늘은 뭘 먹을까? 무엇이건 몽땅 먹어치우는 난 두들리. 냠냠 쩝쩝 우적우적. 어휴, 징그러워라. 두들리는 차를 타고 붕 떠나요. 두들리, 노래 부르고 싶니? 무슨 노래 부를까? 랄랄라. 두들리가 노래를 잘 부르지 못하네요. 그쵸?
응.
영화관이에요. 두들리가 큰 소리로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괴물들이 모두 기분을 망쳤어요. 에치! 아이쿠, 두들리가 말했어요. 두들리는 어디에다 코를 닦을까요? 손수건에? 아니면 우리 예쁜 아가 옷에? 괴물 아줌마 치마에? 아유, 더러워라 두들리. 이제는 잠잘 시간. 두들리도 이를 닦아야 해요. 하지만 두들리가 입을 벌리지 않네요. 어떻게 하면 두들리 입을 벌릴 수 있을까? 턱밑을 간질간질 해볼까? 아니면 부리를 쓰다듬어 볼까? 아니면 야단을 칠까? 윤지는 어떻게 할래요? 간질간질 할 거예요? 어, 이제 벌렸네요. 윤지가 치카치카 해주세요. 윤지가 빨리 치카치카 해주세요. 치카치카. 잘했어요. 드르렁 컬컬컬컬 드르렁 쿨쿨쿨쿨. 마침내 두들리가 코 잠들었어요. 잘 자라고 뽀뽀해주세요. 쩍. 드디어 평화롭게 고요하게. 자, 이제 두들리는 꿈나라로 갑니다. 안녕.